안녕하세요. 다니엘선교회 청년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어, 찬양 예배 드릴 때 또 같이 이렇게 참석했었는데 여러분들이 항상 한결같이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청년으로 잘 자라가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은 이제 우리 삼십사 문 양자로 삼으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죠. 그래서 우리 때가 되어서 어, 성령과 말씀으로 하나님께로 부르셨어요. 성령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회개하게 하셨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의롭다 칭해 주셨어요. 그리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우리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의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혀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삼십사 문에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 양자로 삼아 주심을 살펴보겠어요. 근데 왜 양자라 그러냐? 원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죠. 우리는 사탄 마귀의 종노릇하는 자들이었고 하나님의 원수였죠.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신 거죠. 그래서 양자 삼아 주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원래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원래부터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우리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하나님의 원수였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우리들을, 하나님의 원수였던 우리들을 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양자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 삼십사 문을 간략하게 우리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양자로 삼는 것이란 무엇인가? 양자로 삼는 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정하신 것인데 이로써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수요 중에 들게 하시고 그 모든 특권을 누리게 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정했어요. 어, 첫 번째로 양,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뜻대로 정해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자격 때문에, 우리의 공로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하나님은 인간의 자격이나 조건 때문에 하나님의 양자로 삼아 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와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공로에 근거해서 양자 삼아 주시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요한일서에 보게 되니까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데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의 근거에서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것은 어, 혈통, 육정, 사람의 뜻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에베소 일 장 오 절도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근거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데 그러면 가만히 있는데 저절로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양자가 되냐? 그러지 않습니다. 이번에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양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만 하나님의 양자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즉시로 양자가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되겠습니다. 정말 그런가? 요한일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에서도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도구는, 수단은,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즉시로 어, 죄 용서함을 받게 되는 것이고 즉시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는데, 아, 너가 지금 믿었냐? 내가 한 일 년 동안 너의 행위를 살펴보겠다. 아니면 죽을 때까지 이 땅에 사는 동안 너의 행위를 살펴보겠다. 그래서 합당하면 그때서야 내가 너를 나의 자녀로 삼아주겠다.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뭐 칭의도 어, 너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냐? 그러면 이제 에, 너가 어, 이제 평생 동안 어, 하는 행동을 보고 나중에 내가 의롭다 여길지 아니면 불의하다 할지 그렇게 정하겠다. 유보하는 거예요. 칭의를 즉시로 칭해, 의롭다 칭해 주시지 않고 유보하는 거죠. 끝에 가서 한번 행한 것에 근거해서 어, 의롭다 할지 안 할지 내가 한번 결정하겠다. 어, 이런 것이 아닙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즉시로 죄를 용서받고 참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죠. 성경에서 알려주는 대로 우리가 죄인임을 분명히 인정하고 스스로 구원 얻을 수 없음을 분명히 인정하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즉시로 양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양자가 되는 거 아니에요. 공로를 보고 양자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믿음을 통해서 양자가 된다 그랬는데 믿음 때문에, 믿음이 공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은 수단이고 도구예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양자가 되는 근거는 무엇이냐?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대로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와 사랑 때문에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때문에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신 거죠. 그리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공로 때문에 되는 것이지 우리가 믿는 믿음 때문에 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공로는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통로고 수단이고 도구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반드시 하나님이 믿음을 통해서 주시기 때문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라는 것이지 그 믿음이 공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이 여러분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로 항상 이렇게 점점 점점 강해지고 견고해지고 또 성숙해지고 성장했습니까? 그러지 않죠. 어, 때로는 성장하다가 다시 넘어지기도 하고 회개하고 다시 일어났다가 다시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믿음이 강할 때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근데 믿음이 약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취소가 된다라고 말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이제 우리의 어떤 인간의 공로 때문이 아닌데 거기에는 우리가 가진 믿음 때문도 아니에요. 믿음을 통해서, 믿음을 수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지 우리가 가진 믿음 때문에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양자된 자의 특권이 있습니다. 어, 네 가지로 간략하게 좀 정리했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이름을 받게 됩니다. 어, 하나님의 이름을 받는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는 거예요. 어, 고린도후서 육 장 십팔 절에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다라는 거죠. 계시록 삼 장 십이 절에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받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 아들의 영, 성령을 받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도 똑같은 말씀이죠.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게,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성령을 받는 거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증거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래서 이전에는 하나님은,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였죠. 하나님께 나갈 수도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어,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고 하나님 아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이렇게 된 거예요. 얼마나 복된지 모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고 죄를 미워하고 버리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주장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세상에서 자녀로서의 모든 특권을 누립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칠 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까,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어, 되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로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 땅에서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죽어서도 영원토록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의 아버지시고 죽어서도 영원토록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자녀된 우리가 잘못했을 때는 하나님이 징계하시죠. 히브리서 십 장 육 절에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잘못을 했을 때 어떤 고난을 당해요. 어려움을 당해요. 어떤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 뭐 일이 어렵게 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러한 안 좋은 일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내가 잘못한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내가 회개케 하시기 위해서, 내가 행하는 이 죄를 멈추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만 경외하고 의지하고 천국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나에게 이 징계를 주셨구나라고 깨달아 알고 죄를 멈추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 천국을 유업으로 받죠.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천국을 상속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그런데 고난도 함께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까? 당연히 그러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데 사탄 마귀가 공격하죠. 나 자신, 내 자신의 죄성이 그것을 싫어하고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려고 하죠. 세상이 유혹하죠. 또 자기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면 세상이 조롱하고 멸시하죠. 어, 그렇게 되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에게는 고난이 있는데 그 고난이 힘들다고 아예 하나님의 자녀로 안 살아가겠다 해서는 결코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특권도 있고 동시에 의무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마땅히 마음껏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언제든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면 응답을 받는 그런 은혜를 누리죠. 어, 그런 은혜를 받은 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로마서 십사 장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어, 대개 오늘날에는 이제 자신의 의무는 음, 하나도 어, 얘기도 안 하고 생각도 안 하고 행하지도 않고 자신의 권리만 주장을 해요. 국가에서도 자신의 권리만 주장을 합니다. 의무는 감당하지 않으려고 하죠. 학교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고 다 권리만 주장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아버지로서 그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아버지로서의 그 의무를 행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고 있는 거죠. 자녀된 우리는 아무런 일을 하지 않아도 됩니까? 아닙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죄를 미워하고 버리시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는 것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의무를 열심히 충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이요 아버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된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된 자로서의 본분을 열심히 행하는 우리 다니엘 선교의 모든 청년들이 되게 도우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예, 제가 이걸 빨리 시간을 하려고 말을 엄청 빨리 했어요. 어, 여러분들 또 잘 또 이렇게 귀 기울여 들으시고 믿고 잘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